안녕하세요. 스키비디 멀티버스 분석가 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멀티버스 삼십구 편 파트 이가 업로드 되었는데요. 거기다 충격적인 C펜의 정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까요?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et's go! 오, 요즘 스키비디 바이 이거 아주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저만 그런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오, 어! 아, 저기요, 제 턱이 아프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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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탑을 보긴 했는데, 아, 시간 끌어야 되니까 약간 조금 유인하려고 하나 보다. 와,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도망갈 거였으면 한 방 때리고 도망갔죠. 한 번 더 때리잖아요. 근데 우리 타티맨이 그 계획을 눈치챘습니다. 그래. 아, 진짜. 아우, 말썽꾸러기 가지마. 아, 어, 우리 타티맨. 저건 인정해야 돼요, 여러분. 어, 저건 어쩔 수 없어요. 쟨 트롤이에요. 아, 진짜 로이 같네. 아, 아. 어, 저, 저, 저기요, 빨리 뒤를 보세요. 오, 뭐야? 정, 아, 전기랜다. 오, 지, 지, 지우개로 진짜 지워버렸어요. 와, 머리와 연결되는 부분을 지워버렸는데?
A moment of distraction was all I needed.
아, 그건 알고 있는데 저기요. 우와, 어, 저기 연필로만한테 쏘는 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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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어, 왼손 어떡해? 어? 어, 여러분, 손을 뽑아버렸는데요? 와우, 무슨 도마뱀이야? 근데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상한 게 있어요. 저 검은색 연기 있죠? 헉, 저걸로 다시 이어주나봐요. 근데 그 팔은 안 보였어요. 그 팔 어디 간 거야? 헉, 산산조각 났나?
I figured out the way you fight. In a close combat, you're not a big danger.
헉, 아, 근접전이 좀 약하나봐. 아, 유후! 아, 우리의 타스야 락앤롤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잠깐만 여러분, 연필로먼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은데?
Titans everywhere, huh?
어?
Well, as much as you have enough Titans,
아니, 그렇게 타이탄이 많진 않아요.
we have enough warriors.
아, 그런 것 같긴 한데 맨날 죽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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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이 죽는지 모르겠지만. 아, 아. 타티맨. 맞아, 그 시크릿 영상에서 기지 근처에만 가면 뭔가를 설치하라고 했잖아요. 어? 그 시크릿 영상에 나왔던 그거잖아. 근데 그거 안 가져갔었는데 그때는? 오이?
아, 여러분 조금 뭔가를 알 것 같아요. 약간 그 시크릿 영상에서 나왔던 그거하고 연결을 시켜주는 또 다른 기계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와, 대박. 아, 잠깐만, 수지야, 그거 만지는 거 아니야. 수지야, 그거 네, 느낌이 쎄합니다. 오케이.
Professor, something's telling me I should not let this device do what it's supposed to do. I need support.
아, 자기가 못 만지나 봐요. 그러니까 빨리 지원 요청을 했는데 이때 우리의 라지 티비맨이 등장을 하네요. 와후! 와, 최강의 조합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저기 요즘에는 검은 연기가 그냥 유행인가봐요. 오, 부하들을 더 데리고 왔어야 된대요. 와, 자신만만 장난 아니다 생각했는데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네요. 아, 조금 아쉽다. 저기 이쯤 되면 네메시스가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laughs> 우와. 어어. 오. 이 정도면 거의 드래곤이 아니라 악마 아닌가요? <laughs> 어. 아우, 징그러. 우후. 네메시스가 원래 그 게임에서는 보스였는데 여기선 약하네요. <gasps>
Just keep him away from our base. I thought I was clear when I told you our mission is buying more time, not killing.
와. 그쵸 그쵸. 시간만 버티라 계속 말을 해주네요.
I thought you were smarter than that.
와.
Does that look like an easy task against such a dragon?
그치, 쉽진 않지.
Well, how the hell I was supposed to predict that he could turn into a freaking dragon?
아, 저기요, 박사면 그 정도는 분석을 했어야죠. 어. 우와, 제가 저번에 말했죠. 날개에서 와, 빔을 쏘네.
Send zero five and zero four.
공오공사?
I need them.
그런 애들도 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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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y are our backups against the Clock Titan.
아, 여러분 아마도 비밀의 카드인 것 같아요.
In case he's no more locked in place, someone has to buy a little more time, even if it's only a little.
최후의 카드 이런 거 있잖아요. 비장의 무기. 약간 버티기용으로.
I'm sorry, but we can't take the risk.
그러니까 이기는 용이 아니라 버티기용의 카드다. 아, 좀 그것도 이상한데. 어.
Science things.
어, 어. 역시 flag인가?
I hate you so much.
<laughs> 오.
Oh, that was so cute.
<gasps> 어우, 나 진짜 씨펜을 좀 잡았어. 나 진짜, 아, toilet 얘들아, 씨펜 좀 잡아줄래? 나는 이상하게 얘가 싫어요. 난 얘 분석하는 것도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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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아저씨.
Don't worry. They don't want me to stop your puny apocalypse.
어, 아, 얘가 죽는 걸 원치 않대요. 와, 대박인데? 그러니까 저 마스터들은 지구의 종말을 원하는 것 같아요.
We found the counter's location. I need to go somewhere else.
와.
I must convince my father.
아, 아버지를 설득해야 된다고?
You better not waste our time. Make it quick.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니, 우리 카타 형! 카타 형! 너는 왜 또 toilet들이랑 싸우고 있어? 너도 머리가 좀 나쁘구나. 넌 다 싸울 일이니? 어... 지지지지.
Did you really think you can get away after such insolence?
너무 허무하게 지르면 웃길 것 같은데?
Master doesn't want you anymore, toy.
어? 장난감. 어? 어, 도망쳤어요. 아, 머리카락이 없는데 머리가 타네요. <laughs> 어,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미안하다. 음.
Be still.
어, 어, 잠깐만요.
You shall prove your loyalty and value with your actions.
어,
The Counter Titan's body is yours to control. C-Pen.
와.
This technology is beyond everything.
어, 이러니까 좀 무서운데요? 카타맨이 그렇게 무섭지 않았거든요 처음에. 저렇게 말하니까 무섭네 얘가.
I won't let you down.
와우. 와, 이러면은 좀 여러분 난리가 났는데요? 아마도 카타맨이 어, 타이탄들을 막으러 오지 않을까 싶은데, 너 좀 빨리 돌아가라. 누가 보면 네가 악당이야. <laughs> 그쵸 여러분? 이 용드맨이 악당 같아. 아, 나 진짜 용드맨. 헐. 어, 진짜 잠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무서운데요? 와우. 저기 여기 혹시 지옥인가요? <laughs> 저 무서워요. 와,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와우. 이 정도면 거의 <laughs> 악당인데. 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럼 빨리 한번 분석과 Easter egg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Let's go! 우선 네메시스 스스로 턱을 원상태로 되돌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개조를 했기 때문에 큰 고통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공이 토일렛 같은 경우도 고통이 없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렇다면 이들은 실험을 통해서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만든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다음은 네메시스가 탑을 쳐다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마도 타이탄들을 탑 근처에 못 가게 하기 위해서 지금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드래곤 드릴맨을 바라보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미사일포를 쏴서 유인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빠르게 도망가지 않고 용두맨이 자신을 볼 때까지 기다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혹시라도 용두맨의 시야에서 사라지면 타겟이 탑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근처에서 멈춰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용두맨이 쫓아가려고 하자 타티맨이 가지 말라고 잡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유인하는 거라며 따라가면 안 된다고 말을 하지만 우리의 용두맨은 뿌리치며 쫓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난 점은 드래곤으로 변신을 하게 되면 버서커 모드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을 보면 제어를 못하는 수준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타티맨은 타드맨에게 싫다고 말을 하는데요. 아마도 지난번 타드맨과 싸운 것부터 해서 타드맨의 제어가 안 되는 행동들 때문에 싫은 거 아닌가 싶네요. 저, 저 같아도 싫을지도. 다음은 연필우먼, 그러니까 현재 엄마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연필우먼이라고 할게요. 연필우먼의 뒤에서 등장한 토일렛들이 공격하려고 하자 연필우먼이 지우개를 소환하면서 지워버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지가 자신의 계획은 너희를 붙잡는 거라고 하면서 초강력 레이저포를 발사합니다. 이건 지난 영상에서 타티맨이 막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레이저포였잖아요. 그걸 연필우먼에게 발사합니다. 연필우먼이 겨우 피해서 팔에만 닿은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왼팔에 붉은색 스파크들이 보이자 바로 팔을 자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꼭 도마뱀처럼 위기 상황에서 꼬리를 자르는 것처럼 말이죠. 이 정도로 빠른 판단력과 실행력을 가진 연필우먼 좀 대단하기도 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레이저포 사실은 엄청난 것 아닐까 싶은데요. 로이의 일 프레임 자세히 보면 연필우먼이 팔을 뽑은 이후 잘 보시면 팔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검은 연기들과 초록색 빛이 보이죠? 아마도 검은 연기와 초록색 빛은 연필우먼의 재생성하는 연출로 보입니다. 그리고 뽑은 팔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거든요. 아마도 폭발이나 산산조각이 난 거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겠지만 타이탄들에게 쏠 무기로 제작되었다는 겁니다. 타티맨에게도 엄청난 쇼크를 주는 무기잖아요. 그런데 타티맨보다 작은 연필우먼이 맞았을 때 분명 먼지처럼 분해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그러니 주변 건물들 사이에 팔이 없었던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다음은 수지가 연필우먼의 약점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바로 근접전이 약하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토일렛들이 전부 에워싸는 상황. 확실히 클락맨 세계관에서는 어떤 캐릭터이든 약점이 꼭 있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리고 위기에 처한 연필우먼을 구해주는 타스맨이 등장을 합니다. 타스맨 혼자서 다가오는 적들을 전부 제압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로 연필 우먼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수지의 말이 정확하네요. 그렇다면 수지는 탐색과 분석을 하는 능력이 탁월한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수지가 타이탄들은 어디에나 있군 하면서 자신들도 toilet들을 많이 보유했다면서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아마도 타이탄들을 물량으로 막으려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옆을 보자 타티맨이 송신탑 같은 걸 꺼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지난 시크릿 영상에서 박사 티비맨이 toilet 기지 근처에 설치하라고 했던 그 장비와 거의 똑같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분명 그때는 송신탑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시크릿 영상에 나온 송신탑과 연결해주는 또 다른 송신탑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검은 연기에서 등장하는 toilet들을 잡으러 가는 타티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수지가 바로 송신탑으로 다가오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기계 작동을 멈추게 하려는 걸 볼 수 있죠. 멈추게 하지 못하자 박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이때 라지 티비맨이 컨테이너를 가지고 등장을 합니다. 컨테이너 속에는 클락맨, 연필맨, 카메라맨, 드릴맨들이 다수 포함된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러자 수지 옆으로 검은 연기와 함께 toilet 군단도 등장을 합니다. 그걸 본 라지 티비맨이 수지에게 toilet들을 더 데려왔어야 했다며 자신만만한 말을 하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는데요. 확실히 toilet들보다는 카메라맨 연합의 개인 능력들이 더 좋기 때문에 자신만만한 말을 했던 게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네메시스를 쫓는 용드맨을 볼 수 있습니다. 용드맨의 브레스 한 방에 추락하는 네메시스를 볼 수 있는데요. 확실히 네메시스 혼자서 용드맨을 이길 수 없어 보이는데요. 네메시스 본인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지원 요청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박사에게 말이죠. 하지만 박사는 타드맨을 기지에서 더욱더 멀리 떨어뜨리라고 할 뿐 도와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네메시스가 이런 드래곤을 상대하는 게 쉬운 줄 아냐며 빨리 공사와 공오를 보내달라고 하는데요. 이 말을 들은 박사는 안 된다며 그들은 타클맨을 상대할 최후의 보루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공사와 공오는 누구일까? 로이의 네피샤! 아마도 공사와 공오는 네메시스만큼 큰 사이즈의 toilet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타클맨을 상대할 최후의 카드라고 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굉장히 강한 캐릭터들인 것도 분명해 보입니다. 다만 이들도 용드맨을 이길 수 있는 힘보다는 버틸 수 있는 정도의 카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 모든 toilet들은 압도적으로 타이탄들을 이긴다기보다는 최대한 버티거나 시간을 끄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거든요. 다음은 박사의 메시지를 듣고 열받은 네메시스는 flag를 시전해버리는데요. 바로 주변에 적이 없으면서 라는 말과 함께 박사 뒤로 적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본 박사는 정말 싫다고 말을 하며 싸움이 시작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공격을 받은 시펜이 귀엽다며 비웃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한 방에 박사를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가져가는 걸 볼 수 있죠. 아마도 데이터를 가져가는 건 지맨 토일렛의 업그레이드 상황과 정보들을 전부 가져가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겨우 살아남은 박사를 본 씨펜은 죽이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들은 내가 보잘것없는 박사를 죽이는 걸 원치 않는다고 말이죠. 이유는 종말을 멈추게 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아마도 지맨 토일렛의 업그레이드 성공은 종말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유유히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신의 기지에 도착한 씨펜, 그리고 또 다른 기계가 차원 이동을 통해서 카운터 타이탄의 위치를 찾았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자 씨펜은 자신은 아버지를 설득해야 한다며 말을 하는데요. 이때 마스터의 부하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갔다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차원 이동을 하는데요. 어디로 이동했냐면 바로 카타맨에게 말이죠. 카타맨은 토일렛들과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토일렛들을 전부 제압하고 다시 이동하려던 찰나 코어에 엄청난 스파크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의 부하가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냐며 넌 이제 필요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코어에 있던 거미가 도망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다시 씨펜의 기지로 돌아온 부하는 무언가를 꺼내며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씨펜에게 무언가 주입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카타맨의 몸을 사용할 수 있게끔 연결해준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불빛이 나오는 카타맨을 볼 수 있는데요. 너무나 좋아하면서 자신은 마스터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확실히 카메라맨 연합에서 마스터에게로 넘어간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씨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씨펜은 사람에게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진 속 할아버지 같은 인물에게 만들어졌을 거라는 겁니다. 이번에도 아버지를 설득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아버지란 그 사진 속 인물, 즉 자신을 만들어준 존재를 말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어째서 마스터에게 붙었을까? 로이의 네피셜! 씨펜은 모든 영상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말을 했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의 말을 전혀 듣질 않았죠. 오직 자신만의 생각이 맞다며 묵살을 하거나 비판하는 캐릭터를 가차없이 제거했습니다. 바로 블루 카메라맨처럼 말이죠. 이런 캐릭터는 자신이 최고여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자신은 타이탄보다 작고 강하지 않기 때문에 타이탄처럼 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마스터의 부하가 찾아와 타이탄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유혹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런 오마주는 보통 아담과 이브에서 사악한 뱀의 유혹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먹는 거, 그런 오마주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런 것처럼 씨펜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짓을 마스터로 인해서 저지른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마스터에게 넘어갔을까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제거했던 그 순간부터 이미 마스터에게 넘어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그 위치를 쉽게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토일렛들의 정보를 빼돌려서 줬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게 누구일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바로 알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알파는 예전에 카메라맨들의 시스템을 해킹했었잖아요. 한번 해봤기 때문에 카메라맨들의 시스템도 손쉽게 해킹했었던 거 아닐까 싶은데요. 그 한 번이 바로 토일렛들의 시스템을 해킹한 거 말이죠. 그리고 그걸 씨펜에게 주어서 카메라맨 연합과 토일렛 군단의 영원한 원수지간 관계를 만든 거 아닐까 싶습니다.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용드맨이 네메시스에게 돌격하는 순간 겨우 발로 넘겨서 용암에 빠뜨려버립니다. 그리고 용암으로 빨려 들어간 용두맨, 네메시스는 바로 떠나려고 하지만 뒤에서 굉음과 함께 용두맨이 미친듯이 달려와 잡혀버리는데요. 그리고 엄청난 주먹 세례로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용두맨의 갑옷들이 전혀 손상을 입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만큼 타드맨의 갑옷은 용암 같은 뜨거운 것도 손상을 입힐 수 없다는 걸 보여주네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